한세 씨 보셨어요?
탕비실.
담배 피러 가던데요?
화장실, 화장실.
직장 빌런 도감, 월급 루팡 빌런. 왔다고는 들었으나 아무도 본 적이 없다는 전설적인 존재. 아, 이게 아니지. 아니, traditional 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이고 익숙하면서 새로운 느낌. 부드러우면서 강한. 화려하지만 심플한. 아, 그런 느낌적인 느낌. 몰라? 잠깐 쉬었다 하자. 난 뜨거운 아이스 아메리카노.
직장 빌런 도감, 아무 말 대잔치 빌런. 자기도 자기가 무슨 말 하는지 모른다는 것이 정설.
엠제이? Resource들 lean하게 align해서 exit해줘. 잊지 마. Due date.
빨리 달라는 거죠?
응, 내가 계속 follow up 할 테니까 agile하게 toss해줘. Do you understand?
직장 빌런 도감, 판교 사투리 빌런.
내가 계속 follow up 할 테니까 agile하게 toss해줘.
굳이 영어로 안 해도 될 말을 과도하게 사용하는 것이 특징.
Understand?
착한 동료만 있을 거라 모험하지 말자. 어느 직장에나 빌런은 존재하니까. 마음의 상처도 몸의 상처처럼 케어가 필요하다는 ALICE의 이상한 생각. ALICE 직장인 보험. 빌런 피할 수 없다면 모험 말고 보험하자. ALICE.